자, 요번에 다행히도 요번에 갓 네디즈, 갓 네디즈께서 <laughs> 저에게 마블 라이벌즈 early access 테스트 서버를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셔가지고 제가 마블 라이벌즈 공식 그 한국 크리에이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번에 early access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early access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배틀 패스가 진짜 궁금하실 것 같아서 배틀 패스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개맛있겠다. 배틀 패스 한번 알아볼까요? Holy shit. 뭔데? 오! 개지려! 만물의 도사, 도살자 로키! 와! 야, 이거 어떻게 안 사냐? 미쳤어! 그리고 프리미엄에다, 이거 프리미엄 구매한 블러드 문, 야, 이것도 개지린다. 망토에 이거 달려있는 거. 블러드 문나이트. 야, 암살자 포스 개지리네, 진짜. 와, 승리 포즈야, 이거? 와! 개미쳤어! 그리고 나서 얻을 수 있는 게 로켓 라쿤 바운티 헌터. 이거는 좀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이거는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거 원래 씨비티 때 공개됐었던 거라서, 근데 굉장히 뭐 승리 포즈나 엠브이피나 뭐 이런 건 없는데 굉장히 귀엽고 굉장히 멋있는 스킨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많이들 보셨으니까 이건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야, 블루 타란툴라 이건 처음 보는데? 뭐야, 에바 일 호기야? <laughs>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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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파란색이라서 어, 요런 느낌의 페니파커 스킨이 있네요. 파란색이라 좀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보라색보다는 이게 삼만 배 나은 것 같은 느낌? 어, 에바 일 호기인 줄? <laughs> 아니, 어, 요런 게 있고요. 요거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유닛으로 사는 것 같아요. 요 유닛. 토큰, 크로노 토큰. 요거 갖다 사는 거라서 부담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고, 색깔놀이는 대부분 저렇게 유닛으로 판매하는 것 같아. 거기에다가 메가카 킹 마그누스. 요거는 우리가 저번에 유출 정보에서 나왔고 봤었던 거죠. 킹 마그누스 메가카가 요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 프리미엄에서. 그리고 사나운 서브마리너 마 네이머? 네이머는 어 뭐 크게 변했나? 어, 잘 모르겠네요. 뭔가 이렇게 치렁치렁 좀 달린 거는 좀 있는 것 같고, 그 외적으로는 뭐 그렇게 크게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예, 별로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영원한 밤의 강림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와, 이거 아이언맨이야? 피해 갑옷 아이언맨. 야, 이거 지린다. 야, 이거는 좀 아이언맨 costume 중에 이런 costume 나 처음 보는데요? 지금까지 뭐 마블 게임 여러 가지 했고 막 스킨들도 여러 개 봤지만은 이런 costume은 처음 봐. 뭔가 그 중세 갑옷 같은데 뭔가 최첨단 같고, 어, 요번 테마랑은 좀 많이 좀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네요. 어, 피해 갑옷 요런 느낌.
What? 승리 포즈가 엠브이피 포즈도 달라지네, 이건. 족간지인데? 야, 승리 포즈가 이게 피해 탄환 날아가는 이게 진짜 개멋있는데요? 그리고 아, 아담인가요? 블러드 소울? 어우씨, 뭐야, 얼굴 왜 이래? 개무서운데? 힐러가 아니라 이거 갖다 찍어버릴 것 같아, 대가리. 홀리 쉣. 오. 야. 야, 엠브이피도 하나씩 다 넣어주니까 이게 배틀패스 살만하겠다, 진짜. 오, 이번에 퀄리티 지리는데요? 아, 이거는 많이 봤어요. 엠포리움의 주인. 이거는 저희가 유출 자료에서 꽤 많이 봤죠. 어. 그래서 이거는 좀 보신 분들이 많을 듯. 엠포리움의 주인. 화려한 등장. 엠브이피 씬인 같은데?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그 태닝 마친 스칼렛 위치 그런 느낌이네요. 약간 건강미 넘치는. 어. 하지만 그 하이레그가 아니라서, 예. <laughs> 저는 안 살 것 같습니다, 이거. <laughs> 하이레그였으면 무조건 샀을 텐데, 음, 하이레그가 아니라는 게 조금 많이 아쉽긴 하네요. What? 아, 홀리 쉣. 울비가 줘, 울비를 줘요? 지렸고. 그 엠브이피도 다르겠지? <laughs> 뭐야, 핏빛 유성. 지렸고. 와, 이것도 프리미엄에서 얻을 수 있고, 든든한 조력자 카드, 요건 뭐 그렇다 칩시다. 어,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와, 근데 진짜 퀄리티 너무 지리는데요? 이거를 얼마에 판다는 거야? 아, 근데 로키가 진짜 최고 고트다. 프리미엄 패스 획득하려고 하면은, 야, 구백구십? 아, 프리미엄은 이거, 이거겠구나. 이천, 이천백? 야, 이거는 안 살 수가 없겠는데요? 진짜로? 오, 진짜 지렸다. 거기에다가 요번에 미스터 판타스틱 창조자 팩이랑 인비저블 말리스 팩도 있는데 요것도 한번 볼까요? 아, 메이커. 메이커도 맛있을 것 같긴 해. 진짜로. 메이커가 이게, 어? 나름 간지가 있거든요. 털없는 미스터 판타스틱 메이커는 또 이게 또 간지긴 해. 이게 엠브이피 씬인가?
와, 이거 계속, 이건 봐도 봐도 멋있다. 봐도 봐도 멋있어. 어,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멜리스도 한번 볼까요? 멜리스도 감상으로 봅시다. 어, 하이레그. 어떻게 참냐. 하이레그의 껌, 전신, 전신 아니야, 반신 스타킹. 와, 와우. 빨리 모더분들 일하세요. 그, 엉덩이, 어, 빨리 하세요. 예, 어. 지려, 진짜. 이런 거를 내야지 사람들이 산단 말이야, 스킨을. 저 경멸한 눈빛, 거기다 발가락. 모두를 충족할 수 있어, 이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최고의 스킨 아닙니까? 완벽해. 와, 진짜 근데 넷이즈는 도대체 모델링 어떻게 이 엄청난 황금 비율. 와, 진짜. 와, 쉣. 와, 와밖에 안 나온다. 와, 진짜. 엉덩이밖에 안 보이네, 진짜. 최고입니다. 자, 꼴잘알이야. 이러니까 돈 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 외적으로 새로 나온 뭐 스킨이나 뭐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등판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배틀 패스는 저는 요번에 좀 추천드릴 수 있을 법해요. 뭐 프리미엄 패스도 프리미엄 패스지만 배틀 패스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어, 구매할 가치가 있다. 지금 보시면은 구백구십 라티스, 이거 아 또 이만할 수 있는데 너 공식 크리에이터라서 또 과금 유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런 지령도 없고요. 그런 <laughs> 생각도 없고요. 구백구십 라티스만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다 얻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얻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구매 후 획득 가능이니까. 그래서 한번 요번에 배틀 패스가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 한 만 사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사이인 것 같은데 정말 배틀 패스 사시면은 여기에다 또 육백 라티스는 또 환급까지 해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여기 보이시죠? 육백 라티스를 어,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잠깐 돌리면은 여기로 돌리면은 육백 라티스를 이게 환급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값 구매라는 거, 이거는 인게임에 적용한다고, 인게임에 그대로 적용한다고 저 넷이즈가 약속을 했던 부분이라서 거짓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요번에 배틀 패스는 아무래도 유저분들을 위해서 배틀 패스를 낸다고 했기 때문에 굉장히 혜자스러운 배틀 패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이번 시즌 원 배틀 패스 정말 풍성한 것 같고요. 어, 저는 벌써부터 이것만 봤는데도 뽕 찼네요. 게임도 안 해봤는데.